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안 맞았어.
박자가 안 맞네. 아, 부장님 잘 좀 하시지. 맞춰야 되는, 맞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세세, 세세 때리는 거 아닌가요?
딱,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우, 잘 됐습니다.
네, 잘 맞네요. 음. 자, 이 일차 두 번째 청주에 있는 비케이 자전거 찾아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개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laughs> 안녕하세요. 청주에서 어, 자전거 샵을 운영하고 있는 비케이 자전거 대표 성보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실은 오픈을 하고 나서 제가 몇 번이고 찾아오려고 하는데 저희 매장은 몇 번 오셨는데 참 송구스럽게 제가 이제야 방문을 했네요.
네. 아, 예, 고맙습니다.
엄, 엄청 송구, 송구스럽겠네요.
고맙습니다.
네, 많이 미안했죠.
<laughs>
그럴 것 같아.
왜냐면 사실은 협회를 들어온 것도 저를 통해서 들어왔던 부분이고 협회에서도 좋은 활동을 해주고 있는데 그에 비해서 제가 아무런 걸 못 해준 것 같아서 어, 많이 반성하면서 들어왔어요.
네. 네.
아, 아닙니다.
네.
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들어왔고.
저는.
어떻게 지금 샵을 차린 지는 얼마나 됐어요?
네. 작년 이제 사월 달, 예, 오픈해서 지금 이제 일 년 조금 넘어가고 있는 시점이고, 이제 내년 올, 올해죠.
사월달? 그죠? 이제
이제 올해 사월 달이면은 이제 딱 이 년 차 이제 두 해째 되는.
이 년째. 어, 벌써 그렇게 됐네.
네.
음.
할만하세요?
재밌습니다. 좋아하는 일이고요. 또 제가 원했던 일이고 그랬었기 때문에 지금은 정말 좀 만족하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쵸.
네.
어, 사실은 청주 지역도 되게 광범위하고 원래 자전거가 되게 많이 발달된 도시예요. 청주 자체가. 그죠? 그로 인해서 어, 매장을 시- 차린다는 것은 쉬운 결단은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
왜냐면 사실은 하고자 했을 때도 어떤 브레이크, 브랜드나 아니면 지역적 그 부분에 대해서 상권을 보호받아야 되는데 그러기가 너무 힘든 지역이거든요. 지금 주력은 뭐뭇인가요?
지금 주력으로 하고 있는 제품들은 이제 픽시 종류들 좀 주력으로 많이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생활차, 그리고 모빌리티 쪽, 예, 요렇게 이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흠. 아, 고, 제 픽시에 대해서 제가 좀 이따 물어보는 부분이고, 일단, 어, 원래 자전거를 계속 하셨어요. 그죠?
네.
그 이력부터 잠깐만 설명을 한번 해줄까요? 왜냐하면 모르는 분들이 사실 많아요.
네.
네.
<laughs> 이제 예, 자전거 업을 제가 하기 전에 이제 저는 이제 해외 쪽이라든지 이런, 어, 공장들 그리고 바이어들하고 이제 컨택 해가지고 제가 이제 물건을 직접 수입을 해오거나 또 제, 좋은 제품들이 있으면은 컨택해서 그 제품과 이제 뭐 좀 협업을 해서 이제, 예, 수입을 조금씩 해오는 그런 일들을 조금 조금씩 했었습니다.
은근히 선수거든요. <laughs> 네.
네.
사실은 국내에 있는 수입사분들이 많이 견제도 하고 두려워하기도 하고 그리고 미워한 부분도 있었어요. 그죠?
예, 그 조금 그런 부분도 있지 않았을까요?
<laughs> 네, 사실 조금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예.
근데 그 부분은 사실은 어찌 보면 유통 질서를 어지럽힌다는 얘기도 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능력치가 되게 좋은 것이었거든요. 해외랑 그렇게 소통하고 좀 더 특화된 제품들을 가져올 수 있는 것은 이분의 능력이거든요. 저는 사실은 그렇게 만났어요. 그렇게 만났고 인연이 돼가지고 제가 샵을 운영하면서 샵이 좀 업그레이드 되는데 많은 도움을 주셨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은 킹바이크가 있는데 많은 부분을 할애한 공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분이세요. 근데 아직까지는 어, 그렇게 하다가 코로나를 만났고 그리고 매장을 지금 꼭 해야 되겠다는 필연적인 그런 다짐으로 시작을 하셨는데 그로 인해서 이제 이 년이 경과돼가네요. 곧 그죠?
네.
이 년이 도래해 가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픽시를 얘기했어요. 그죠?
네, 네.
제가 계속 소문 듣기로 픽시가 제법 잘 된다는 거를 얘기를 들었고 지금 우연찮게 이 두 분이 어, 전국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네.
전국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 한국 자전거 정비협회에서는 픽시 대통령들이에요. 정말이지.
아, 별 말씀을요.
두 분이 제일 많이 파시고 제일 그 어린 친구들한테 케어를 되게 잘해주시고 거기에서 사실은 그죠.
과찬입니다. 예.
우리가 자전거 업을 하면서 일 년의 매출을 따졌을 때 픽시에 할애돼서 픽시에서 나오는 매출 자체가 제법들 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죠? 두 분. 인정하죠? <laughs>
어, 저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잘 되기 시작한 게 이제 어, 작년 사월 달 정도부터 매출이 조금씩은 올라왔는데,
네.
음.
어, 아직은 뭐, 저도 뭐 이렇게 잘 된다고 얘기 드릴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예, 지금 열심히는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
열심히 해가지고 사실은 어, 사, 우리가 뭐 지금 뭐 어떻게 보면 이게 유튜브로 제작되는 부분도 있잖아요. 그죠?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유튜브보다는 쇼츠.
음, 맞습니다.
네.
간단한, 간단한 거.
예.
네, 그 위주로 정말 많이 보는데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공을 들여서 영상을 올렸고 그 부분을 그 친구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부분으로 손님이 유입된 부분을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네. 어,
물론 저도 이천십오 년 무렵에는 픽시 대통령이었어요. 저도, 저 또한.
음, 음.
음, 그래서 픽시 대통령을.
그때는 한참 유행했죠, 그때. 응.
네, 그때 저는, 어, 예, 저도 그때 벨로라인부터 해가지고
초, 초창기 때니까 거의.
음,
음, 벨로라인, 컨스탄테 이런 거.
모든 픽시를 취급을 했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막 사실은 뭐 그때는 어깨 피고 다녀도 중딩들이 인사를 했던 그런 <laughs> 시절이 있었는데 한동안 픽시가 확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가지고 지금 작년부터 픽시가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네, 네.
어, 제 경험으로 따졌을 때는 이 픽시는 앞으로도 오 년을 갈 것 같아요. 오 년은 최소한.
아, 부회장님 생각은?
네, 최소 오 년 동안은, 어, 계속 흥행할 것 같고, 어, 이렇게 생각하면 좋은 게 뭐냐면 픽시는, 음, 아이들이 우리 소비자층이 틀려버리잖아요. 그죠?
아니, 이분 얘기를 좀 더 들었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이. 근데 어, 아이들이 소비자층이 틀려버리는데 부모님한테 졸라서 받아내는 부분의 것이잖아요.
아, 말씀하시고, 예.
그죠? 그래서 부모님과 아이가 같이 오는 부분이 있어요. 그죠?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두 분은 어떻게 그 부분을 판매로 만들어내는지 그 스킬을 저는 궁금해서 물어봤던 부분이거든요.
음, 뭐 비케이 대표님부터
음.
이렇게
아, 글쎄요. 그, 저가 뭐, 예, 같이 부모님들 항상 동반을 해요.
같이 오죠. 동반해서, 그죠?
애기들은, 애들은 이제 혼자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애들한테 권한이 많이 없기 때문에 부모님을 항상 동행을 해서 오는 게 대부분이긴 한데, 글쎄요, 뭐, 제가 뭔가 이렇게 이끌어낸다기보다 이제 애기, 애들한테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최대한 좀 친절하게 대해주고, 또 애들이라고 해서 좀 무시하지 않고, 예, 하나의 고객으로서 이제 응대를 해주고, 또 그리고 오면은 또 친절하게 정비라든지 간단한 정비들 애들 오면은 뭐 사소한 것들 되게 많이 뭐 해달라고 요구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러면 보통은 좀 샵 사장님들은 귀찮아하세요.
그렇죠. 음,
예, 귀찮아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그냥 막 이렇게 조금 역정을 내시는 분도 계시고 뭐 그런데 오면 그냥 저는 일단은 공구를 그냥 간단한 정비들은 셀프로 할 수 있도록 그냥 예,
아, 비치해요?
음,
베드라에서?
예, 애들이 쓸 수 있는 공구를 그냥 따로 이렇게 만들어 놔요. 그래서 어, 요런 부분들은 안에 있는 내가 직접 쓰는 공구보단 밖에 너네들 쓸 수 있는 것들 만들어 놨으니까 그걸 사용해라.
음, 아하.
예, 그렇게 해서 좀 하는 부분도 있고 간단한 것들은 그냥 제가 직접 해서 그냥 보내요.
음, 아이들한테 공구를 쥐어주는 건 아이들이 하다가 망가뜨려가지고 큰 돈을 쓰라는 부분에 상술한 거 아닌가요?
또. 예. <laughs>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아,
사실 이제 육각래씩 뭐 하나만 쪼으면 되는데 들어와가지고 또 저도 공인 받기도 그런 거 뭐 또 그렇고 하니까 예, 또 친구들하고 네,
맞아요. 음. 그쵸. 그들은 또 혼자 오는 것보다는 대여섯 명이 무르르 오는 부분이 있으니까 다른 손님이 있을 때는 사실상 불편해질 수 있죠.
네.
어, 어떻게 상대하세요?
저는 이제 그 요즘 학생들이 자전거는 되게 많잖아요. 자전거 종류도 많고 많은데 그 픽시를 타는 이유는 물론 뭐 제 생각이겠지만은 자기만의 개성을 추구하기 위해서 픽시를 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픽시가 좀 다르잖아요. 일반 자전거하고 다르다 보니까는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커스텀과 스펙의 그 완성차의 기준으로서 자전거가 나가는 것이 아닌 픽시는 다 각각의 개인 그립, 핸들바, crank arm, 크랭크 다 틀리잖아요.
음, 예, 예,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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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인도 그렇고 다 개성에 맞게 자기 나름대로 바꾸려고 하는 그런 생각.
그죠? 타이어까지도. 음, 네.
아, 이건 내 거다.
음, 그렇.
친구들한테 보여줄, 보여주려고 그런 개성, 그걸 많이 찾는 것 같아요.
자, 그 부분도 예, 맞는 말씀이시고 저는 이제 제가 저도 입문할 때 저는 픽시로 입문을 했어요,
예, 예.
아, 진짜?
자전거를.
아하, 처음에 자전거 타실 때, 예, 예,
그래서 이거 픽시를 왜 타는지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을 제가 잘 알고 있어요.
그렇지.
일단은 개성인 거, 그 부분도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거고, 두 번째는 또 픽시를 탔을 때 이 자전거와 그 라이더의 일체감이 굉장히
음, 네, 맞습니다.
그렇지.
높은 자전거가
무지 중요하지.
음,
픽시예요.
음,
내가 조종할 수 있는 대로 따라주고 또 거기에 이제 어, 간단한 트릭이라든지 이런 것도 같이 이제 접목해서 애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애들한테는 그게 또 엄청난 또 즐거움인 거예요.
재미죠. 예, 장난감 가지고 노는 거니까.
예, 예, 맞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또 지금은 또 픽시가 완전히 이렇게 많이 이렇게 지금 또 유행을 하고 있고, 예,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예.
지금, 음, 지금 픽시 자체가, 음, 그죠.
트렌드를 잘 읽으시네요, 상당히.
장난감이라고 얘기했지만, 자, 이 자전거인데 라이딩의 목적의 시-, 것이 아니고 동네 공터에 모여서 자기들끼리 묘기를 하고 노는 장난감이거든요,
<laughs>
네,
정말로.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거기에 계급장이 부여가 돼요. 옛날에 어떤 우리가 아웃도어에 있는 패딩처럼 지금 픽시가 아이들의 계급장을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어, 맞습니다. 예, 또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어, 정말 그래요. 네.
그런 부분도 이제 안 좋은 부분, 안 좋은, 우려되는, 네, 안 좋은 부분이죠,
조금 우려되는, 저는 조금 우려되는 부분이에요. 네.
네.
따지면.
그로 인해서 아이들은 정말 그 장난감을 갖기 위해서 부모님한테 정말 며칠을 그 단식까지 하면서 졸라서 결국은 얻어내거든요. 왜냐하면 지금은 외자녀 내지는 둘밖에 없기 때문에 그들한테 뭔가를 다 해주려고 하는 부모의 마음을 이용한 거죠.
음,
그래서 아이들한테 그렇게 픽시가 인기가 되는데 이 픽시의 파급은 아마도 전국에 내-, 올해는 다 퍼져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회원사분들 중에서 어떤 브랜드를 특별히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은 픽시에 좀 더 전념을 했으면 하는 생각도 없지 않아 있는 것이 제 생, 제가 했던 결과물에 의해서 한겨울에도 픽시는 계속적으로 몰려와요.
음, 음,
타이어 바꾸고 바테잎 바꾸고 그립 바꾸고 핸들바 바꾸고 아이들이 용돈이 축적되는, 충족되는 만큼 갔다가 저희한테 헌납을 하는 그런 <laughs> 아, 상태가 돼버리는 거기 때문에 픽시는 무조건 했으면 좋겠고, 비중을 따지면 저는 매출에서 이십, 삼십 퍼센트를 차지했어요. 한때는.
음,
음,
그랬던 부분이 있어가지고 허투루 할 것은 아닌 것 같고, 뭐 사실은 우리는 자전거에서 어떤 브랜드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올해는 픽시를 좀 더 알고 움직이셨으면 좋겠고, 저는 두 분한테 당부하고 싶은 게 뭐냐면, 두 분은 그래도 브랜드를 다 하는 부분도 있고 픽시에 대해서 최적화된 어떤 용부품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어, 뭐 쉽게 단톡방에다 얘기해 주셔도 되고, 그때그때 사람들이 물어봤을 때 좀 진솔한 supporting을 해주셨으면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러니까 저한테 물어보시면은
음.
음.
제가 뭐 브랜드, 브랜드 한 뭐 메이저 브랜드 세 개 정도가 이제 우리나라를 좌우하고 있거든요, 사실은.
네네네. 그쵸? Unknown, Engine, Constantine.
예, 예.
자, 그걸 줄여서 요즘 아이들은 언행콘이라고 해요.
아니, 업. 그죠.
네.
맞아요.
<laughs> 그래?
<laughs> 네.
어, 그렇게 해서 움직이는 부분이고, 사실은 대형 브랜드에서도 사실은 픽시라는 트랙 자전거들이 다 존재하긴 하잖아요.
예. 예, 존재하죠.
그죠?
코렉스라고 뭐 선수들이 타는 자전거 우리나라에서 계속 제작해 왔잖아요.
네. 네.
지금도 아마 하고 있을 겁니다.
그쵸. 제가 얘기한 대형은 그게 아니에요.
코렉스 자전거. 예.
네.
서벨로라든지 뭐, 예, 그런 브랜드 트랙용
음, 피나렐로나.
음.
페나렐로도 해서, 예, 제작하고 룩이라든지 뭐, 예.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지금은 아이들이 한 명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얘기했던 언행콘을 넘어서서 그것을 아이들이 원할 시기가 곧 도래한다는 거죠. 그때 돼서 그 제품을 하고자 한다면 다 이미 뛰어드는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픽시를 섭렵해 놓고 내가 자리를 잡아놓으면 그때 그 시장을 독식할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생기기 때문에 픽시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지금부터 움직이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거든요. 왜? 프레임 하나만 바꾸는 거 얘들한테는 쉬워요. 근데 그게 중고로 중고로 계속 파급돼 나가기 시작하면 무조건 알루미늄이 chromoly가 아닌 결국은 카본 프레임을 또 상위 브랜드 프레임을 하고자 할 것 같아서 그래요.
맞습니다.
두 분도 있죠?
지금 조금 그런 움직임이 이제 조금 보이고 있어요.
네.
네, 휠도, 휠도 마찬가지지만
저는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초창기 때 이제 픽시가 육십만 원대, 뭐 사십만 원대 그랬는데 지금은 학생들이 그걸 잘 안 쳐다보고 가격대가 지금, 예,
프레임에서도. 그쵸? 구십만 원, 백이십만 원 최소.
네.
최소 그렇게 되고 점점 이제 카본 픽시도 나오고요.
음흠.
자전거 회사들도 카본휠을 또 많이 또 수입하더라고 보니까는.
맞아요.
그래서 카본휠 끼면 삼백만 원은 금방 되는 겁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시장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다른 데서랑 인터뷰가 좀 틀린 부분은, 어, 우리가 어려운 시기에 시장성도 생각해야 되고 뭐 살아남아야 하기 때문에 지금 뜨는 브랜드에서 이슈를 시키려고 한 거고, 사실은 전기자전거로 그런 이슈를 몇 번 했었지만 하는 분도 있었고 안 하는 분도 계셨는데, 픽시는 우리가 저투자 비용으로 가능한 것이, 어, 각 브랜드 하나씩만 갖다 놔도 돼요, 매장에.
어떻게 보면은. 네, 맞습니다. 네.
그죠?
그렇죠. 나는 픽시를 하고 있다.
음.
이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네, 이따만 알리면 되고, 지금 비케이가 얘기한 것처럼 에스엔에스에서 제일 아이들한테 이슈가 될 수 있는 그런 매체를 찾아서 홍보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습니다.
음, 그럼요. 예.
음, 그래서 그분의 도움을 드릴 거니까 편안하게 아무 때나 전화하셔도, 예, 되겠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예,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음, 네.
네.
제가 뭐 최대한 아는 선에서는 저, 지- 저도 지식은 짧지만 아는 선에서는 예.
그, 네. 어, 저 또한 올해는 픽시를 할 거예요. 음, 저는 픽시를 했던 사람이고 다시 하려고 그런 어떤 올해 생각을 했었는데, 저도 다시 하려고 하는 부분이 구리라는 지역이 픽시의 어떤 약간 메카 부분이 있었어요.
음,
저희가 움직이고 나서 지방으로 가는 게 육 개월, 일 년, 이 년까지 걸리더라고요.
음, 음,
왜냐하면 저희 친구들은 올림픽공원에서 모여서 놀아요. 거기가 제일 픽시의 메, 예, 메카거든요.
맞아요. 예.
그래서 거기서 영상 찍고 막 그러는 부분에 우리 친구들은 매일 올림픽공원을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라서 저는 다시 시작해서 같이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을 할게요.
네.
일단 픽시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그렇게 하고, 자, 우리 협회를 들어오셨죠?
네.
협회 들어오신 이유는 제가 물론 끌어들였기도 했지만, 네, 들어오셔가지고 협회를 들어온 동기도 있으실 거고 협회에서 느끼셨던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동기라고 한다면 이제 저도 이제 좀 많은 어떤 선배님들의 어떤 지식이라든지 선배님들의 경험들 그런 부분을 조금 나도 어떻게든 도움을 좀 받아서 나한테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부분이 좀 있었고 또 서로 서로 이제 도와가시는 모습들 보니까 아 협회에서 하시는 일들이 이제 명확하게 제가 어떤 일들인지 조금씩은 지금은 와닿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예, 협회가 뭐 나가자, 나가자고 하는 어떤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제가 어떤 저와도 일정 부분은 또 맞는 부분이 있어서 예, 그래서 지금은 되게 조금 협회에 들어오길 잘했다고 지금은 생각이 들고요.
음.
네, 또, 또, 음,
자, 이제 사실은, 어, 지금 뭐 저희가 순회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삼 기 임원진으로서 이제 새로 이제 올해부터 이제 이제 어떤 임원들이 이제 큰 이제 그림을 그리고 움직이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협회원들한테 좋은 얘기를 듣고 또 나쁜 얘기도 듣고 그로 인해 가지고 어떤 정책을 만들려고 하는 부분이니까 삼 기 임원진들한테 바라는 점이 있으면 뭐 그것도 소신 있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바라는 점이요?
네.
글쎄요. 제 뭐,
아니, 본인이 뭐 예전에 생각해놨던 뭐 그런 거 있을 거 아니에요.
글쎄요. 예.
간단하게 뭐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음,
음, 뭐 추가한 거나 아니면 불편하거나 아니면 뭘 이것까지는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부분도 있을 거고 사업적인 부분에 도움도 있을 것이고요.
협회는 뭐 이렇게 가더라 뭐. 음, 그렇지. 너무 어, 저희가 너무 잘해드리죠.
글쎄, 뭐, 딱히 저도 뭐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예.
<laughs> 아, 그래요?
바라는 점이라고 하면, 제 약간, 어떻게 얘기를 해드려야 될까?
네.
사업적인 부분도 있고 개인적인 소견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아니면 어, 협회 자체가 어떤 공신력 있는 부분의 움직임도 있을 것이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사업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좀 여러 가지 좀 다양한 브랜드와 또 퀄리티가 좋은 어떤 그런 브랜드하고 엠오유를 해서,
네.
네.
예, 엠오유 체결로 좀 더 저희들은 좀 공급가를 좋은 메리트 있는 가격에 공급을 받아서 또 소비자한테 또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뭐 이렇게 또 만들어 주시는 것, 그런 부분을 좀 저는 좀
음.
네, 그런 부분은 다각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사실은 작년에도 뭐 그 전에도 계속적으로 얘기는 했었는데 실효성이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바라고 있고, 네, 네,
근데 그 이유는 어, 그들도 우리랑 조인하고자 하는 부분이 있어요.
네,
음, 그거는 제가 계속 밀접하게 접촉하면서 느꼈던 부분인데 중요한 건 과연 너희들한테 그렇게 해줬을 때 한국자전거정비협회는 어느 정도로 해줄 수 있느냐, 그거에 대한 불확실성이 제일 크다고 보면 돼요.
음,
어, 우리가 자전거업을 하고 팔십 개, 구십 개가 되지만 우리가 다 똑같은 동일한 종목을 치-, 또 동일한 브랜드를 취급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렇죠.
각각의 픽시가 잘하는 사람, 전기자전거 잘하는 사람, 로드, 엠티비 다 틀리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한 브랜드의 한 분야를 가지고 저희가 딱 최적화돼서 일정량을 해줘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도 큰 책임감이 있는 거고 그들도 그렇게 해서 다른 대리점과, 어, 차별화가 됐을 때는 이슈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그죠? 그런 부분 때문에 어, 조정은 하고 있고 계속적으로 하는 부분인데 사실은 음, 그래요. 아직까지는 크게 저기 된 건 없지만 공신력이 그 부분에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KBMU 스티커만 봐도 사람들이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그렇게 됐을 때는 쉽게 우리나라 업체, 업체들하고 조인이 제일 쉬워요.
네,
사실은 제일 순발력이 있으니까. 거기에 우리 KBMU 스티커 하나만 붙여가지고도 우리가 특화된 상품을 출고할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계속 조인을 하고 같이 연구를 하고 있고 그쪽도 그런 해주, 얘기를 하고 있는데 capa에 대한 부분이 제일 컸어요. 근데 그 부분도 좀 더 작게 그리고 좋은 마진에서 할 수 있게끔 운영진이 움직이고 있으니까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음, 네,
그것도, 그것도 그러지만은 협회원들도 좀 많이 움직여줘야 돼, 사실은.
같고요. 그렇죠. 같이 단합해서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
그렇죠.
아, 그러니까 뭐
필요한 부분도 있죠.
예,
저희가 이제 이번에 그래서 이제 신규 회원사들한테 스티커도 붙일 수 있게 문 앞에 딱 한국 자전거 KBMU 해가지고 그런 것도 이제
음, 음, 네네.
음, 서로가, 서로가 열심히 좀 알려줘야 돼요.
만들어서 다시 지급하고, 그러니까 임원들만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라 협회원들 스스로가 좀 이렇게 카톡도 하고 카페 활동도 하고 도움을 많이 주셔야 돼.
네. 음, 네.
그래야지 뭐 저희도 힘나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도, 아니 으쌰으쌰 해주면 좋잖아요.
네, 저 또한 사실은 소홀했지만 각자 블로그 작업을 하고 영상 작업을 하고 유튜브 작업을 하는 분들이 있으면 항상 한국자전거정비협회를 달아주셔야 되는데 그 부분이
어. 그런 게 필요합니다. 음. 음. 음.
음,
좀 소홀한 부분도 없지 않아 늘
그리고
아,
있어요.
블로그 같은, 블로그 같은 경우도 블로그에다 KBMU 딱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띄워주면은 공신력이 생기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음,
공신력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라 쌓이고 쌓이고 이렇게, 예.
네.
그렇죠.
실다리처럼 실이 여러 개 묶여지면 이게 강해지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 그리고 저는 영업사원들이 오면 영업사원들한테 끊임없이 한국자전거정비협회 얘기하고, 아까도 우연히 영업사원이 왔는데 알아보죠?
음, 네. 네, 그죠.
<laughs> 우연이가 아니라
<laughs>
예.
아시는 분인데 왜 그러십니까 또.
아, 저 안 본지 오래됐어요. 이, 전 누군지 몰랐어요, 사실은.
<laughs>
근데 그랬듯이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은 아, 한국자전거정비협회 때문에 모이셨구나 라고 빡 얘기하는 거 보고
예. 음, 음,
네, 맞습니다.
저는 사실 깜짝 놀랐어요.
예.
음,
어, 킹바이크 사-, 대표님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아, 한국자전거정비협회 일부러 오셨구나 라고 얘기를 나한테 먼저 하길래 내 목적을 뚜렷이 아는 친구가 있고 내가 어떤 행보를 하는지를 그 친구가 알아주는 거에 되게 고마웠어요, 저는.
음. 예.
음.
음, 그런 부분인 것 같고, 일단은, 어, 올해 되게 힘들어요, 그죠? 어, 올해 계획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고 정리하죠, 뭐.
네, 뭐, 올해 계획, 뭐, 특별한 계획은 없습니다. 저는 뭐, 지금 이제 계획을 아직 저 정확하게 계획을 짜서 지금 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저도 지금 할 수 있는 대로 지금 제가 하고 있어요. 제가 할 수 있는 역량만큼만 지금 하고 있는 거고, 예.
일이, 일이 그만큼 있다는 얘기인가요?
일은 꾸준히 있긴 있습니다.
음,
아, 그게,
예,
바빠요.
그게 좋은 거죠.
놀진 않아요.
그게 좋은 거죠. 그게 좋은 거죠.
예, 꾸준히 있는데 여기서 뭐 제가 뭔가 더 계획을 해서 하는 건 없지만 그냥 지금 하고 있는 대로만 저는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음. 음, 그러면 작년, 작년 일이 그래도 괜찮았으니까 올해도 이 정도는 지속될 거다 이렇게.
네. 네네. 그럼 뭐 더 욕심 부리지 않고
예, 긍정적, 긍정적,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런 부분이 있어요.
저는 예,
이, 우리 비케이 같은 경우는 수입 통관 그리고 이게 해외 물품에 대해서 많이 집중해서 했던 부분도 있고, 그리고 뭐 동호회 활동도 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샵을 차린 지는 얼마 안 돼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에서 손님들을 이끌어내는 데 있어가지고 주력을 하겠죠. 왜냐면 매장 매출이 나와야 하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사실은 그런 과정에 또 애도 셋이에요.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아이도 어려. 축하할
아,
네, 아직
일은 아니에요.
아니,
아직 이제 어리기
<laughs> 네.
이- 이렇게 나라에 공헌을 많이
때문에
아이가 셋이고,
하신 분이, 아이셋이 벌써 공헌을 엄청 한
네.
어, 그런 상태인데 아이가 지금 어려요.
거잖아요.
그래서 아직 육아에 많이 신경을 써야 되고 또 맞벌이에요.
음, 음, 굉장히 바쁘시네.
음, 그래서 사실 제가 되게 안타까웠던 건 뭐냐면 음. 효율성 있는 것에 집중을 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더 잘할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도, 그래도 이만큼 하신 거 보면은, 예, 그러니까.
엄청 잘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 이제 그런 말씀이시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좀 더 집중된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부분이 있고요.
네.
일단은 힘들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 몸이 망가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몸도 생각하셔야 되고 힐링의 시간도 필요해요. 그래야지 리셋이 돼야지 새로운 것이 또 아이디어가 보이는 거거든요.
네. 네네.
어, 그렇게 브레인이 크고 준비가 되어 있고 또 할 사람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제가 이런 당부를 좀 드리는 것이니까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 마무리를 우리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한번, 화이팅 한번 하고.
한번 외치고 끝내는데요. 비케이 자전거죠?
음, 비케이 자전거
네.
네, 비케이 자전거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자, 비케이 자전거 파이팅!
화이팅!